AI 기업들을 위한 법적 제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판결에서는 학습 데이터가 합법적으로 확보되었는지 여부가 핵심적인 판단 기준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공정 이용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라이선스나 정당한 구매를 하는 것이 안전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번 판결은 도서에 대한 부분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 공개된 신문이나 블로그 등의 자료에 대해서는 다른 논리가 적용될 수 있고, 이때는 Terms of Use와 Fair Use가 함께 문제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표현을 조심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판결에서는 인풋된 데이터의 Fair Use 여부만이 문제되었을 뿐 에이아이가 산출한 데이터에 대한 문제는 판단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작권법은 표현을 보호하는 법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더 문제될 지점은 산출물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른 사건에서 분쟁이 있기 때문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루되, 핵심적인 부분은 표현에 있어서의 원본과의 유사성이며 이 부분에 대한 AI 기업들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계약과 합의의 중요성입니다. 에이아이와 저작권 문제가 불거지면서 OpenAI와 NewsCorp 등의 사례처럼 콘텐츠 보유자와 라이선스 계약이 체결되거나 분쟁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Terms of Use도 같은 맥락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므로 AI 기업들은 Terms of Use를 반드시 신경 쓰실 필요가 있고, 끝그림으로서 분쟁에 대한 합의의 필요성에 대해 인식하고 이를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